헬스장 주 수입원이 새해 첫날 헬스 회원권 끊는 사람들이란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진짜일지도 모릅니다. 헬스장은 장기 회원권 끊고 안 나오는 사람들 돈으로 기구 사고, 진성 헬스인들은 행복하게 운동하고 단백질 쉐이크 먹고 방구도 끼고 하는 것이죠. 새해맞이 목표는 한 달이 채 가기도 전에 갈테야 갈테야 저승으로 갈테야 하는 경우가 많죠. 새해가 되면 열정을 가지고 시작하려고 했던 일들, 그리고 해낼 수 있을 거라 느껴졌던 일들이 왜 막상 새해가 되면 그렇게 하기가 싫어지는 걸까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할 일을 바라보는 관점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왜, 그리고 무엇 관점입니다. 왜 관점은 우리가 뭔가를 할 때 그것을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나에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 등을 따지는 추상적 관점입니다. MBTI로 따지면 N에 가깝지 않을까 합니다. 진성 N들은 뭔가를 할 때 그 일을 왜 해야 하는지 납득이 안 되면 끊임없이 질문하다가 정작 일을 안 하곤 하잖아요. 대신 그 왜가 충족됐을 때 동기부여는 확실히 되는 편이죠. 다음으로 무엇 관점은 구체적인 관점인데, 왜는 무슨 그럴 시간에 일을 어떻게 쳐낼지나 생각해 라는 생각과 맥락이 비슷합니다. 이번엔 S에 가깝다고 볼 수 있죠. 이 관점은 당장 눈앞에 있는 어려운 일을 해치우는 데 유리한 관점입니다. 숲을 못 본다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이 두 가지 관점 중에 나는 어떤 관점이 우세한지 테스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관점은 사실 고정된 것이 아니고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내게 어떤 과제가 주어졌는데 마감일이 지금으로부터 먼 시점일 때는 Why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가까운 시점이라면 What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험에 따르면 과제 기한이 넉넉하게 주어지면 대학생들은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도 흥미롭고 의미 있어 보이는 과제를 선택했고, 기한이 짧은 조건에서는 재미없지만 쉽게 끝낼 수 있는 과제를 선택했습니다. 물론 마감일까지 미루기는 대학생들의 종특이기 때문에 전자를 택한 대학생들은 마감일이 가까워지면서 피똥을 싸며 후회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관점의 사고방식 하에서는 what 관점에서 나타나는 trade-off 사고방식도 저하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린 계획을 짤 때 일과 휴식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노력합니다. 예를 들어 일 70%, 휴식 30%처럼 말이죠. 그런데 Why 관점을 갖게 되면 현실적 여건보단 희망사항에 집중하게 되기 때문에 일 70%, 휴식 50%, 도합 120%라는 마더 러시아식 계획을 짜게 될 수도 있죠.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새해 목표입니다. 우린 새해를 추상적인 Why 관점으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행 가능성보다는 새로운 삶, 새로운 나라는 희망사항에 심취해서 다 이루지도 못할 가능성의 세계를 여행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의외로 답은 간단합니다. 적절한 관점을 스스로 선택하는 것이죠. 목표를 세울 땐 무엇을 생각하는 관점을 통해 바로 실행 가능한 현실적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실행할 때는 왜 관점으로 계속해서 동기부여를 해나가는 식으로 말이죠.
관점 선택에 더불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계획을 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계획을 짜는 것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계획이라고 하면 첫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다. 둘째, 실패했다면 첫 번째로 돌아간다. 라는 거지 같은 계획을 생각하고 몸서리부터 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권투선수 마이크 타이슨의 명언도 떠오릅니다. 누구나 다 그럴싸한 계획을 가지고 있다. 처맞기 전까진. 그런데 의외로 연구에 따르면 계획 수립은 목표를 이루는 데 엄청 중요합니다. 하지만 계획에 대한 인식이 이와 괴리가 있는 건 대부분 잘못된 방식으로 목표와 계획을 수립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우린 보통 최선을 다하기 같은 계획을 짜곤 하죠. 최선을 다하기. 좋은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사실은 목표로서도 계획으로서도 최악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모호하기 때문이죠. 최선이란 뭘까요? 어느 정도 완성도 있게 목표를 달성해야 최선을 다한 걸까요? 결국 사람들은 그런 목표나 계획을 마주하고는 다른 사람에게 지적받지 않을 정도로만 열심히 하게 될 가능성이 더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뇌에게 미래의 나는 사실 타인과 같다고 합니다. 최선을 다하자고요? 적어도 지금의 나에게 하는 말은 아닙니다. 그 말은 그 계획을 수행할 누군가에게 하는 응원 같은 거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우리를 실제로 행동하게 만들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의 그 시점이 되었을 때 그 계획을 실행해야 할 주체가 바로 나라는 걸 상기시켜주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계획을 짜는 아주 좋은 과학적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빠르고 쉽게 말이죠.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느라 녹초가 되어 집에 가는 날엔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아, 이렇게 힘든 날에 아이스크림 한 마리 잡아먹지도 못하면 사는 의미가 있을까? 이럴 때 if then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일종의 조건문을 만드는 방법이죠. 예를 들어 만약 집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잡아먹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그 대신 당근을 잡아먹겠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언제 어디서 하겠다까지 선언을 해주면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오후 7시 30분이 되면 거실 식탁에서 당근과의 은밀한 미래를 즐기겠다처럼 말이죠. 이런 계획을 다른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공표하거나 자신이 계획을 따르는 모습을 라이브 방송으로 공개하는 순간 효과는 더욱 강해집니다. 실험에 따르면 이런 단순한 방식으로 계획을 선언하는 것만으로도 과제 수행률이 2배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게 효과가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방금 전 미래의 나는 타인과 같다고 했습니다. 미래의 나 입장에선 계획을 짠 과거의 나 또한 타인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만약-그렇다면 방법으로 계획을 만들어 놓으면 내가 틀림없이 맞닥뜨릴 미래의 상황을 특정 행동을 유발하는 무의식적 트리거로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무의식적 단서가 활성화되면 그 단서와 연결된 행동을 의식적 노력 없이 더 적은 노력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된다고 하죠. 그 덕에 의지력이나 자기 통제력도 덜 소모하고 목표 달성 행위를 더 오래 지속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즉석 습관 만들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목표를 이루지 못할 때 더 자주 경험하는 실수는 목표 달성에 효과적이지 못한 전략을 택하는 전략착오보단 전략 결여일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행동을 해야 하는데 귀찮다거나 피곤하다는 등 갖은 핑계로 행동조차 하지 않고 시간과 기회를 날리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그렇다면 계획법은 전략 결여에 대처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하죠. 목표 달성률이 높은 계획을 짜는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그와 더불어 나 스스로 향상하려는 의지, 해낼 수 있다는 믿음 같은 태도 또한 중요하단 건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면 아예 시도조차 안 할 테니까요. 그래서 목표를 이루는 데는 낙관주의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낙관주의는 너무 심해도 문제란 연구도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에 가면 어떤 어두운 상황에서도 뺨! 괜찮아! 잘 될 거야! 외치는 긍정 서퍼들이 널려 있다고 합니다. 그런 과한 낙관주의는 잘 될 거라는 근자감 때문에 문제가 있어도 무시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한 노력도 덜 하게 될 수도 있어 문제가 되죠. 반대로 100점을 맞고도 101점을 못 맞아서 우는 과하게 자학적인 사람들도 존재하죠. 낙관적 관점이나 비관적 관점이 반드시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목표를 효과적으로 이루려면 낙관적 확신과 현실적 어려움이 반드시 일어나리라는 예측 둘 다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목표 달성에 성공한 나의 행복한 모습을 상상하되 목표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정확히 평가하고 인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걸 간극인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걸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간극인지를 하면 부정적인 정보를 마주할 가능성이 아주 크기 때문이죠. 그건 정말 심적으로 불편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간극인지가 필요하단 건 누구나 다 무의식적으로는 알고 있는 사실일 것입니다. 단지 애써 외면하고 있었던 것이죠. 왜 우린 알면서도 외면하게 되는 걸까요? 여기엔 우리의 마인드셋이 주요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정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들에겐 간극인지가 특히나 엄청난 스트레스 요인이자 공포로 다가온다고 하죠. 세상엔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개인적 자질과 능력 같은 것이 선천적으로 타고나서 잘 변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 그리고 그런 것들은 충분히 노력으로 변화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죠. 혹시 아침 이슬처럼 사라져간 신동들을 알고 있나요? 어렸을 때부터 천재로 칭송받고 지능에 대한 칭찬을 많이 들은 사람들이 왜 커서는 실패하는 경향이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주요 원인 중 하나가 고정형 마인드셋 때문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은 성공과 실패가 과제의 난이도, 그날의 컨디션 등 환경적 요인보다는 변하지 않는 자신의 타고난 자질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성공과 실패가 다른 사람에게 나의 자질을 증명하는 것과 관련이 있게 되고 쪽지 시험 같은 작은 일조차 자아의 심판대 같은 느낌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때문에 이 사람들은 실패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실패할 것 같은 느낌이 들면 그 일을 회피하거나 일부러 실패할 수밖에 없는 핑계를 만들어내곤 하죠.
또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직시하고 더 향상시키는 것도 두려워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영어 보충학습 등록률이 13%밖에 되지 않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무려 73%나 등록했다고 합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가진 학생들은 보충 수업을 통해 영어를 더 잘하게 되는 것보다 보충 수업 때문에 자기가 부족하다는 사실이 알려지는 것을 끔찍이 싫어했던 것이죠. 아까 소개한 왜 사고와 무엇 사고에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정 마인드셋은 거의 단점밖에 없는 마인드셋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마인드셋은 아주 쉽고 간단하게 바뀔 수 있다고 합니다. 그냥 사람의 능력엔 변화 가능성이 있음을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죠. 뇌 가소성에 관해 공부를 하는 것뿐 아니라 변화와 성장에 대한 단어를 읽는 것만으로도 믿음이 변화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목표를 이루고 싶다면 이 마인드셋을 꼭 장착하자고요. 특히 완벽주의 때문에 많이 미루는 사람은 필수. 변화를 믿는 자에겐 변화가 있으리라. 자, 지금까지 목표 달성을 성공하도록 돕는 책, 석세스의 내용 중 일부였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소개되지 않은 내용이 많습니다. 우리가 세우는 목표의 종류와 상황이 매우 다양하다 보니 책에서도 목표를 이루는 방법에 대한 연구가 정말 많거든요. 이런 연구가 많은 걸 보면 사람들이 어지간히 실패를 많이 했나 봅니다. 목표를 효과적으로 이루는 방법을 잘 배워서 우리 모두 올해에는 헬스장 1년 쭉 다녀서 건강한 몸 만들어 보자고요. 저는 이 책을 읽고 만약-그렇다면 계획을 이렇게 세웠습니다. 난 내일 아침 9시에 일어나자마자 빵 한 조각을 먹고 헬스장으로 향할 거야. 만약 느리적거리며 시간을 낭비한다면 벽에 박치기를 할 거야. 이 방법으로 저는 지금 병